이번 주택 공급 대책 중 경기 지역의 가장 큰 관심은 과천의 경마장 개발인데요. 과천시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한 채 대응책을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의 주택 개발이 늘어난 상황에서 부족해지고 있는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이 더 시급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도심 주택 공급 확대와 신속화 방안에는 과천 경마장과 국군 방첩사령부 부지가 포함됐습니다. 115만 제곱미터인 과천 경마장 렛츠런 파크와 바로 옆에 붙어있는 28만 제곱미터의 국군 방첩사령부를 합쳐 9,800호를 짓겠다는 계획입니다.
과천 경마장과 국군 방첩사령부를 이전하고 이전 부지를 활용해서 9,800호 규모 주택을 공급함과 동시에 미래산업과 양질의 일자리가 공존하는 직주 근접형 주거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정부는 상반기 중에 이전 계획을 수립하면 빠르게 부지 개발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시설 이전이 선행되어야 하는 만큼 2026년 상반기 중 농식품부와 국방부가 시설 이전 로드맵을 수립할 예정이며 계획 수립 과정에서의 마사회 등 관계 기관 의견을 충분히 수렴함으로써 속도감 있는 착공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과천 경마장 부지를 개발하기로 결정하면서 그동안 나돌았던 이전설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과천 경마장과 방첩사령부 부지 개발에 신계용 과천시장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천시는 정부 과천청사와 청사 앞 유휴지 개발을 반대했듯 이번 정부의 개발 계획도 반대 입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3기 신도시와 주암지구, 갈현지구 등 현재 추진되고 있는 사업과 인프라 구축이 급선무라는 점을 재차 강조한 겁니다. 과천시는 경마장과 방첩사 부지 개발에 대한 새로운 입장이 나오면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정부는 이번 발표에서 정부 과천청사와 유휴지 개발 계획은 제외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